데미지는 주술사가 좋긴 좋아요. 예. 그전에 음유시인 키웠었는데 음유시인보다는 훨씬 데미지는 좋네. 아침에 옥상에 날계란 놔두고 갔더니 저녁 되니까 삶은 계란 됐다고요? 날계란 옥상에 왜, 왜 두셨어요? 근데 어떻게 또 삶은 계란이 됐어요? 상하지 않아요? 상할 것 같은데. 한조님 어서오세요. 음, 옥상 뜨거워서요.
아니요, 주술사가 마음에 든 것보다 시청하시는 분이 주술사 플레이도 보고 싶다고, 자기 주술사 뭐 염두하고 싶다고 그런 분들이 좀 있으셔서, 있으셔서요. 이거 녹화했다가 녹방에 좀 돌리려고요. 같이 껴가지고. 녹방에 보면 격투사 끼워져 있긴 하거든요. 가르시아님 어서오세요. 근데 주술사가 이 캐스팅 시간이 길어서 그게 좀 불편해요. 만렙 때 즉시 시전은 몇 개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캐스팅 시간이 길어가지고 그 시간 동안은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게 좀 안 좋네요. 아, 썬더 나왔네. 데미지는 진짜 음유시인보다는 훨씬 낫네. 아니요, 투표 결과 저 중간중간에도 그 말씀해 드릴게요. 지금 투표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오딘이 제일 많죠. 이거 오늘 열두 시까지 투표한 다음에 제일 많은 서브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오딘에서 게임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. 시청자분들 제일 많이 하시는 데서 하는 게 제일 낫죠. 네. 그래서 이거 오늘까지 투표 돌린 결과로 밤 열두 시까지 그 다음에 서버 선택하고 할게요. 예. 저는 초코보 쪽 있잖아요. 뭐 여기 투표가 뭐 다 알려주는 건 아니, 아니지만 사보텐더가 좀 많을 줄 알았거든요. 사보텐더보다 리바이어선이 더 많네요. 큰 차이는 아니지만. 예.
자, 데미지는 좋네 진짜. 아, 이렇게 바꾸고, 아, 이 왔다 갔다 태세 바꿔야 되는구나 계속. 아, 맞다. 목소리 귀여워님 어서오세요. 네. 암사신님도 어서오세요.